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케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영이신 하나님께 심령을 다해 진실하게 예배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형식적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는 관람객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내 마음속에 왕이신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놓지 못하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세상의 다른 것들이 마음속에 주인이 되기도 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세상 속에서 서로 경쟁하고 다투는 가운데 악한 마음들이 자리 잡기도 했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덮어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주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영혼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보시고 마음 아파하시는 소외되고 힘든 이웃들을 찾아가서 섬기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섬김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수험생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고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최선을 다해 공부하며 수능시험을 준비하여 싸우니 후회 없는 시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긴장하여 실수하지 않게 하시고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을 치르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험이 끝나고도 입시의 과정이 계속됩니다. 남은 입시의 모든 과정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체력과 건강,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함께하심과 일하심을 경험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만 일평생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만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상한 심령과 아픈 몸이 모두 나음을 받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 닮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을 입고서 한 주간 살아갈 힘을 얻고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시는 담임 목사님의 영육을 강건하게 해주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도 삶에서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의 결단과 말씀을 행할 실천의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올려드린 모든 기도 제목들에 주님께서 선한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